뚜하. 이모, 집에서 발레한다고 했지? 응, 뭐 그렇지. 진짜야? 어른이 무슨 그런 거래. 이모는 회사 안 다녀? 퇴근하고 학원 다니고 하는 거지. 어릴 때부터 해보고 싶었으니까 돈 벌어서 배워보고 싶잖아. 응, 뭔가 취미처럼 이야기하지만 이모 집에 발레바도 사고 벽에 전신 거울도 막 깔렸던데? 이모는 무슨 무용수 같은 게 하고 싶은 거 아니야? 될 수 있으면 좋게 하겠지만 회사 다니면서 간간히 취미로도 괜찮아. 하긴 이모가 본격적인 무용수 같은 걸 도전하기엔 나이도 좀 많고 시간도 많이 걸리겠지. 어느 날부터 조카가 발레에 관심이 생겼는지 취미로 발레를 하는 저에게 이것저것 물어보더군요. 그러나 언니가 본격적으로 발레를 시킬 생각은 없는지 직접 하진 못했고 그게 불만인지 제가 발레하는 거에 대해 좀 듣기 거슬리게 안 좋은 쪽으로 말을 하곤 하더군요. 예, 우리 딸이 발레가 하고 싶다고 노래를 불러서 도저히 안 되겠다. 끈기도 없어서 어차피 금방 때려치울 거. 돈 주고 배우지 말고 이모한테 가서 배우라 했거든? 우리 애 좀 가르쳐줘라. 뭐? 내가 어떻게 가르쳐? 아휴, 너 발레를 3년? 4년? 길게 하고 있잖아. 집에도 가보니까 방에 손잡이에 거울에 완전 발레 학원을 차려놨더만. 그거 말고도 슈즈 같은 기초적인 물건은 어떡하고. 그냥 네 거 좀 빌려줘서 해. 나도 회사 갔다가 겨우 조금씩 시간 내서 학원 다니고 연습해보고 하는 건데 내가 걔를 가르치고 있을 시간이 어딨냐? 아, 이미 보냈으니까 퇴근하면 내 좀 봐줘. 아니, 이모, 이거 도대체 왜 이렇게 작아? 뭐야, 너 스트레칭 같은 걸 하는 게 아니라 내 발레복 입고 있었어? 그래, 입어보려고 했지. 근데 이거 너무 작아서 찢어지더라. 뭐? 운동할 때 입는 거라 이게 얼마나 잘 늘어나는데 이게 찢어졌다고? 아, 뭐래. 조금 입으려 드니까 다 찢어지더만. 이모는 딱히 날씬하지도 않으면서 무슨 발레복을 이렇게 작은 걸 입는 거야? 뭐라고? 이모가 괜히 날씬한 척 작은 발레복 사놓으니까 내가 입다가 찢어져 버린 거 아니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내 체형에 맞춰서 입고 있는데. 아, 이건 또 무슨 일이야? 야, 여기 거울은 또 왜 이래? 아니, 옷 입어볼 때 좀 비틀비틀하다가 발에 쳤어. 그랬더니 바가 넘어지면서 거울에 부딪혀서 좀 깨졌어. 무슨 바가 그렇게 쉽게 넘어지냐? 좀 좋은 거 써. 싸구려 같은 거라 그런 거 아니야? 와, 넌 안 되겠다. 너랑 한마디도 하기 싫으니까 당장 언니 오라 그래. 아니, 언니는 도대체 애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야? 내가 뭘? 애가 얼마나 교육을 못 받았으면 허락도 없이 내 발레복 입으려 들고 그러다 찢어지니까 작은 거 샀다고 내 탓을 해? 애 말처럼 좀 프리한 거 큰 거 샀어도 됐잖아. 펑퍼짐하게 입고 발레를 어떻게 해? 거기다 발을 쓰러뜨려서 벽면거울 3개 다 박살내놓고 나보고 발레하는 사람이 발을 왜 이런 싸구려 쓰냐는데 이건 어떡할 거야? 좀 좋은 거 쓰지 그랬어. 하여튼 돈도 없는 주제에 발레한다고 싸구려 같은 거나 쓰지. 그거 유리 깨져서 우리 딸 다치진 않았대?
와, 이거 지금까지 조카가 어려서 철이 없어서 그러려니 했는데 이제 보니 가정교육을 유튜브로 독학해서 애가 저 모양 저 꼴이구만. 뭔 소리야? 유튜브? 독학? 애새끼만 문제가 아니라 당신까지 머릿속이 텅텅이라고요. 뭐? 야, 언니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너는 내가 우습게 보여? 아이고, 무서우셔라. 개떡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당신 딸내미가 오늘 하루 내 방에서 박살내놓은 것들이나 변상하셔. 야, 애가 처음 하다 보면 실수로 좀 망가뜨릴 수도 있지. 그걸 다 변상하라니. 좀만 봐주라. 언니, 정말 애도 아니고. 당신 내가 사고를 쳤으면 빨리 갚아. 지금 사람 잘못 건드렸어. 제대로 변상 안 하면 난 이대로 언니네 집 도어락부터 박살을 낼 거야. 화가 나도 그건 좀 심하잖아. 심할 건 뭐야? 내가 처음 발레할 때 아빠가 앰프 시끄럽다고 버려서 방문이란 방문 다 뜯어버린 사람이야. 언니네 집도 폐가처럼 다 부셔줄까? 끝내 사과도 변상도 하지 않으려 하길래 정말로 전기 드라이버를 챙겨서 언니를 따라갔어요. 현관문 도어락에 구멍을 몇 개 내어주자 그제야 나와서는 미안하니까 그만하라더군요. 둘이서 제대로 사과하고 변상을 해. 안 그러면 집안의 거울도 다 깨버릴 거야. 라고 제가 화를 내자 결국 조카를 데려나와 사과했고 그날 저녁에 새 걸로 전부 주문했어요. 여주씨네도 데려와봐. 혹시 알아? 애 하나 더 있어서 가산점 받았지? 무슨 소리야? 가산점? 아파트 청약 말이야. 애 있으면 가산점 준다고. 그렇다고 애를 입양해요? 세상에, 애가 없는 집도 아니고 괜찮아요? 힘들 텐데. 당첨될 때까지만 키우다가 다시 돌려보내는 거지. 뭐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심하잖아요. 뭐 어때요? 데려오는 것도 내보내는 것도 어차피 우리 자유잖아요. 법의 허점을 좀 이용하자는 거죠. 와, 듣는 순간 제 귀를 의심했어요. 아파트 청약을 당첨되려고 아이를 입양해 당첨되고 나면 다시 파양하겠다더군요. 아무리 청약 당첨이 로또 당첨 같은 거라 해도 이게 사람인가 싶을 정도의 막장 계획에 숨이 막혔어요. 여주씨, 우리 진짜로 두근 아파트 당첨됐어. 네? 아, 축하드려요. 여주씨도 애 들여서 가산점 늘려보라니까. 봐, 한 번에 되잖아. 아, 그건 좀 그렇죠. 그래서 입양인은 어떻게 해요? 그래도 걔 덕분에 당첨됐는데 내보내는 건 아니죠? 이제 돌려보내야죠. 그거 하려고 데려온 건데 계속 데려있을 이유가 없죠. 세상에. 알겠어요. 그렇게 전화를 끊고 나선 그 아주머니와는 더는 연락도 하지 않게 됐어요. 짐승처럼 보여서 도저히 가까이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우리 아파트 104동 아줌마 있잖아요. 아, 그 입양이 데려 키우시는? 네, 그 사람이 아파트 청약되려고 입양이 데려다 키웠는데 이제 당첨됐다고 애를 고아원에 돌려보낸대요. 세상에, 어떻게 그럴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요. 정말 너무하지 않나요? 와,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너무 충격적인 소식이라 사람들에게 일파만파 퍼지게 되었어요. 아파트 아주머니들의 수다를 타고 이곳저곳에 알려져 주민들은 거의 모두 알게 되었어요. 소문이 돌아 다들 그 아주머니를 멀리했지만 신경 쓰지 않는 듯 했어요. 어차피 새 아파트 당첨됐으니 거기 가면 그만이라 이거겠죠? 우리 아파트에서 알려지고 난 뒤에도 소문은 잦아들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 돌고 돌아 그 아주머니가 당첨됐다는 새 아파트 당첨자들 단톡방에서도 당첨되려고 아이를 입양했다가 됐다고 버리고 온대요. 세상에, 그런 사람이 이웃주민이 된다니 너무 무섭네요. 누군지 찾아서 못 들어오게 막아야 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말들이 오가게 되었대요. 제가 동네 아주머니들과 카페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아니, 내가 왜 당첨 취소해요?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무슨 소리야? 글쎄요. 왜 내 점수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애도 3명이나 있어서 가산점 엄청 많이 받았다고요. 아니, 당첨될 때까지는 입양해서 데리고 있었다고요. 당첨됐으니까 돌려보냈죠. 이럴 거면 안 데려다 키웠죠. 내가 지난 몇 달간 걔를 데려다 내 돈 들여가며 키웠는데 그걸 인정 못하는 게 어딨어요. 그러니까 당첨될 때까지는 키우고 있었다니까요. 이제 와서 당첨 취소라니 그런 법이 어딨어요. 세상에나, 저 아줌마 그 당첨됐다는 거 취소됐나 봐요. 아이고야, 고작 그거 당첨될 거라고 그런 못된 짓도 저질렀는데 전부 물거품이네요. 결국 당첨이 취소된 아줌마는 이 동네에서 계속 살아야 할 듯하자. 아이고, 당첨도 취소되고 계속 이 동네 살게 돼서 앞으로도 좀 잘 부탁해요. 아, 예. 뭐, 그래요. 이러며 다들 불편해하고 멀리했어요. 불쌍한 어린애를 데려다 그런 몹쓸 짓을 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기란 쉽지 않잖아요. 아이를 파양하기 전까진 남의 자식이라도 자기 애처럼 데려다 키우는 좋은 사람이라는 이미지까지 있었는데 이제는 사람들에게 완전 악마 그 자체라는 이미지가 생겨 다들 그 집 가족을 꺼리게 되었어요. 결국 그 아줌마네 아이들의 친구들까지 애 엄마들에게 가까이 하지 말라는 말을 듣고 멀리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애들 학교 생활까지 어려워지자 조용히 이사를 나가더군요. 몇 년이 지나고 길을 가다 우연히 그때 입양이를 만난 적이 있어요. 그 사건 때 당첨자 단톡방에 있던 한 할머니께서 너무 마음 아파 입양이를 데려와 키웠나 보더라고요. 지나고 보니 그 아줌마가 가고 싶었던 당첨 아파트에는 입양이 혼자 들어가 살게 된 거죠. 그런 큰일을 겪었는데도 씩씩하게 사랑받으며 잘 자라고 있는 걸 보며 안심했어요.
저희 언니가 저번 학기에 대학에서 겪었던 걸 이야기해줬는데요. 세상에 이런 사람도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 학기엔 기숙사가 꽉 차서 한 학기 휴학해야 할까봐. 기숙사 없으면 근처에 자취하면 안 되나? 돈이 너무 많이 들잖아. 하긴 나도 그것 때문에 좀 고민이긴 하다. 역시 자취는 방값이 너무 많이 들어서 안 되겠다. 그럼 나랑 같이 방 구해서 학교 다닐래? 보증금 월세 반반씩 해서 다니면 둘 다 부담이 좀 작아지잖아. 그럴까? 그게 좋겠지. 돈 때문에 휴학했다가 공부 흐름 깨지면 나만 불편할 테고. 그렇게 하자. 둘 다 돈 굳고. 이렇게 되어 언니는 대학교 동기인 언니 친구와 룸쉐어를 했다는데요. 기숙사와 다르게 친구끼리 같이 생활하는 거라 같이 장도 보고 요리도 해먹고 하며 즐겁게 지낼 생각으로 기대가 컸었다더군요. 와, 오늘 배달시켜 먹은 집 엄청 많이 주네. 배 터지겠어. 맞아. 이 집 맛도 좋고 엄청 양 많네. 다 먹었지? 남은 건 나눠서 옮겨담고 플라스틱 씻어서 버리자. 어? 굳이 그래야 해? 그냥 그대로 담아놓으면 안 되나? 안 돼. 일회용 플라스틱이 얼마나 지저분한데. 우리 그릇이 없는 것도 아니고 일부러 지저분한 걸 쓸 필요는 없지. 간편하잖아. 그대로 넣어뒀다가 돌려먹고 버리면 되잖아. 괜히 옮겨 담으면 설거지만 늘어. 이번 주는 내가 설거지 담당이니까 신경 쓰지 말고 옮기자. 아이, 귀찮은데. 그리고 다음 주 언니 친구가 설거지 담당인 주가 되자 러운아, 설거지 안 해? 어? 아, 아직 수저 좀 남았잖아. 천천히 하자. 뭐라고? 아무리 그래도 벌써 며칠 됐잖아. 이러다 벌레 생긴다. 아휴, 뭐 어때? 어차피 며칠 정도 더 놔둔다고 벌레 같은 거 안 생겨. 그래서 지금 안 치울 거야? 아, 응. 나중에 저녁 먹고 할게. 어휴, 산처럼 쌓여있는 설거지는 보기가 싫었던 언니가 직접 정리해버렸어요. 그날 이후로 언니가 겪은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 뭐야, 바닥에 소스 다 흘렸잖아. 물티슈 줘? 아니 뭐 나도 나중에 다 먹고 치울 때 닦을게. 아, 러운, 너 내 침대에서 과자 먹었어? 온 이불에 과자 부스러기잖아. 청소기 한번 돌리면 되잖아. 이러며 자꾸 뒷정리나 기본 위생을 신경도 안 쓰더래요. 그래서 언니는 계속 화가 났지만 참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다 언니가 정말 돌아서게 된 게 2주 정도 지났을 때, 야, 더러운, 너 화장실에 볼일 보고 왜 물 안 내려놨어? 아, 뭐 그런 걸 그래. 물 내리고 볼일 보면 되잖아. 뭐가 어째? 아, 진짜 너 안 되겠다. 아, 뭐가? 너 왜 그렇게 깨끗한 척이야? 결벽증 같은 거 있어? 뭐래 진짜. 지금까지 그럼 계속 화장실에 물 안 내렸던 거야? 으, 진짜 토하겠다 정말. 몰랐어? 너 지금까지 화장실 안 갔어? 안 갔지. 집에서 지내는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아, 진짜 토할 것 같다. 뭐가? 뚜껑 덮어놨으니 괜찮잖아. 아, 진짜 진심으로 토할 것 같다. 지금까지 네 응가 옆에서 세수하고 양치한 거야? 한두 번도 아니고 도저히 안 되겠다. 난 너랑 같이 못 살겠어. 뭐 어쩌자고. 난 나갈 테니까 보증금 돌려줘. 야, 지금 나가면 난 학교 어떻게 다니란 거야? 혼자서는 월세도 다 못 낸다고. 그건 네가 알아서 할 일이고 너랑은 더러워서 못 살겠다. 사람이 제발 사람답게 좀 살아라. 무슨 병균이나 벌레도 너처럼은 안 할 거야. 그렇게 소리치고는 짐 챙기고 집값으로 나눠낸 걸 한 주 뒤에 받기로 하고 바로 나왔다더군요. 그리고 언니는 학교 학생들이 활동하는 인터넷 커뮤니티에 있었던 일을 모두 알려버렸대요. 그 더러운 언니 친구는 언니가 나가고 새 룸메이트를 구한다고 글을 올리고 모집했지만 소문이 나버려서 결국 혼자 지내다 방값이 모자라 중간에 휴학하고 돌아갔다더라고요.